안녕하세요. 행복지킴이 선영입니다. 오늘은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참여 자격이 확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홍보, 알람 부탁드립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의 내용들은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한 4개 정도를 찍어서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앞에 보면 국민취업지원제도가 뭐고, 그 다음에 Q&A 등등 여러 가지 내용들을 찍어서 한 4개 정도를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국민취업지원제도는 고용노동부에서 하는 취업을 시키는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예전에 취업성공패키지라고 해보신 분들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취업성공패키지를 포함해서 좀 더 지원 범위가 넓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국민취업지원제도는 1유형이 있고 2유형이 있습니다. 근데 1유형은 50만원씩 6개월 300만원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예전에 실업급여나 이런 거 받아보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실업급여가 내가 취업하기 위해서 생활보조수단으로 구직활동을 하면 구직활동이나 훈련을 듣거나 아니면 단기 특강을 듣거나 이런 활동들을 했을 때 실업급여 받으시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보시면 돼요. 300만 원을 받는데 50만 원씩 6개월 받아도 되고 30만 원씩 10개월 받아도 됩니다. 근데 이 기간은 본인들이 정할 수 있는데 여하튼 300만 원을 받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 제도는 아무에게나 주진 않습니다. 자격 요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국민취업지원제도가 1유형이 있고 2유형이 있습니다. 1유형은 새로 생긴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2유형은 예전에 기존의 취업성공 패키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1유형 중에는 이제 바뀐 걸 보면요. 1유형은 요건심사형이 있고 선발형이 있고, 선발형 중에도 청년 특례가 있고 비경활이 있습니다. 비경활은 비경제활동 인구의 준말인데요. 요건심사형은 기존의 중위소득, 소득을 보거든요. 50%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선발형의 비경활도 마찬가지로 50% 이하여야 되는데 7월 1일까지는 요건심사형이든 선발형의 비경활이든 전부 다 50%인데 9월에는 60% 이하로 10% 더 증액됩니다. 그래서 9월 중에 대기는 9월 중에 될 건데 시행령 개정이 입법 예고가 7월 1일부터 8월 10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9월 중에 아마 별도 공지를 한다고 하니까 9월 중에 60% 이하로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건 심사형이든 선발형 비경활이든 3억 이하 재산이 3억 이하가 되어야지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3억 이하가 되는 부분이 바뀝니다. 언제? 7월 1일 내일부터요. 내일부터 3억 이하가 청년만 4억 이하로 바뀌고요. 그리고 아까 선발형 중에 청년 특례가 있다 했잖아요. 청년 특례는 소득이 중위소득이 120% 이하면서 3억 이하가 되면 됐었는데 이게 7월 1일부터 4억 이하로, 그러니까 청년이 먼저 4억 이하로 좀 더 재산 범위가 넓어지는 거죠. 그래서 청년을 요건심사형의 청년이든 선발형의 청년 특례든 다 4억 이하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요건심사형에 9월에 별도 공지한다 했잖아요. 그 60% 이하고 선발형은 비경활이 60% 이하로 바뀌는 것처럼 9월에 요건심사형에 포함되는 요건, 그러니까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 요건심사형 요건이 되시는 분들이 예전에는 3억 이하의 재산을 받다면 4억 이하로 9월 중에 될 거고요. 그리고 선발형도 마찬가지로 9월 중에 비경활도 4억 이하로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9월 중에 별도 공지를 하는데 시행령 개정을 7월 1일부터 8월 10일까지 하기 때문에 60%고, 그러니까 50%의 3억 이하가 60%의 4억 이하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9월 중에는 이게 전부 다 이게 적용이 돼요. 9월 중에는 4억 이하고, 그러니까 요건심사형이든 선발형 비경활이든 다 소득 재산이 3억에서 4억으로 두 개 다 3억에서 4억으로 바뀌고, 그리고 요건심사형 50%, 비경활 50%가 60% 이하로 9월 중에 별도 공지를 해서 바뀔 건데, 그런데 이제 지금 7월 1일부터는 청년만 4억 이하가 먼저 적용이 되는 거죠. 재산만 4억 이하. 그리고 청년 특례에서도 재산이 4억 이하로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바뀐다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요건심사형하고 그럼 선발형은 뭐가 차이가 있어요? 라고 묻고 싶죠. 그럼 뭐가 차이가 있냐면 지역 경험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년 이내에 100일 이상 800시간 이상 내가 일을 했어요. 그러면 요건심사형이 되는데 이게 일한 게 없어. 그러면 선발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유형이 요건심사형이 있고 선발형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참여할 수 있는 연령은 69세까지예요. 만 69세까지인데 이 만입니다. 만 69세까지인데 아까 제가 소득하고 재산하고 본대 있잖아요. 그럼 소득은 50% 이하가 되어야지 요건심사형과 선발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청년특례는 120% 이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재산은 원래는 3억 이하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취업 경험이 2년 안에 100일이나 800시간 이상 있으면 요건심사형이 되고 없으면 선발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7월 1일부터 이 재산 기준을 청년만 4억 이하로 먼저 7월 1일부터 먼저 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9월 달에는 이렇게 60%로 바뀌고, 그러니까 요건심사형은 비경화는 60%로 바뀌고 4억 이하로 바뀔 거다. 그렇지만 별도 공제를 한다. 그리고 시행령 개정은 7월 1일부터 8월 10일까지 될 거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하고 있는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취업 경험이 2년 안에 있으면 요건심사형이고 선발형은 2년 이내에 없으면은 선발형이 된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청년들은 취업 경험과 무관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년에게 우선 7월 1일 날 재산을 보는 부분을 4억으로, 그다음에 그리고 9월 달에는 청년뿐만 아니라 모든 계층이 전부 다 4억 이하로 되고, 그 다음에 소득 기준은 60% 이하로 바뀐다 보시면 되고, 근데 9월에는 별도 공제를 한다라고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가 바뀌냐면 그 2유형이 있다 했잖아요. 국민취업지원제도가 1유형 말고 2유형이 있는데 2유형은 유형이 3개예요. 저소득층 유형, 청년, 중장년 이렇게 되는데 저소득층 유형 중에 특정 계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정 계층 중에 사업자 등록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 사업자 등록증 갖고 계시는 분들은 원래는 여기 올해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1억 5천 이하가 되어야지 참여가 돼요. 그러니까 1년 매출이 1억 5천 이하가 되어야지 영세자영업자 유형 2유형으로 참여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올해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3억 이하로 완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좀 더 영세자영업자들에게 혜택을 더 많이 주는 거죠. 소상공인이나 영세자영업자들이 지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올해 연말까지 한시적으로 3억 이하로 완화됐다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참여하고 있는데 유형이 이렇게 늘어나면 변경이 되면 2유형이었던 사람이 1유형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내가 좀 더 혜택이 더 많은 유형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늘리면. 그런데 변경이 되냐? 안 됩니다. 변경이 안 되고 변경이 안 된다고 보셔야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 변경은 안 되고, 그리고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참여하고 나서 제한기간이 원래는 3년입니다. 3년. 그러니까 국민취업지원제도에 한번 참여하고 다시 참여를 하려면 3년인데 그 취업으로 만약 내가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종료를 하거나 창업으로 종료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6개월 미만일 때 2년이고요. 그리고 6개월 이상이나 1년 미만일 때 내가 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한 기간이 이렇게 되면 1년 6개월 있다가 다시 참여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취업이나 창업을 해서 1년 이상이 되면 1년이 경과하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국민취업지원제도가 3년이란 기간이 필요한데 내가 취업하는 개월수나 창업하는 개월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점점 재참여하는 기간이 짧아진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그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이제 바뀌는 부분들을 오늘 정리를 해봤는데 다시 한번 보면 정리해 볼게요. 국민취업지원제도가 1유형이 있고 2유형이 있는데 1유형은 뭐가 바뀌냐면 7월 1일부터 보시면 청년들이 재산을 보는 기준이 3억에서 4억으로 3억에서 4억으로 바뀐다. 요건심사형에 있는 청년들도 4억으로, 그리고 선발형의 청년특례에 있는 청년도 3억에서 4억으로 7월 1일부터 바뀌고, 9월 달에는 청년을 포함해서 모두 다 청년은 벌써 적용받고 있죠, 재산은. 그런데 9월 달에는 중위소득 기준이 60% 이하로, 50%에서 60% 이하로 이렇게 바뀌고, 그리고 또 4억 이하로 재산이 3억에서 4억으로 이렇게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유형 중에 영세자영업자 유형 특정계층으로 오는 분들은 연매출 1억 5천에서 3억으로 완화된다. 올해 연말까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국민취업지원제도, 고용노동부에서 하고 있는 300만 원을 지원하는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요건이 완화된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홍보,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